할렐루야, 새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요나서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주의 뜻대로 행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폭풍 가운데 난파하기 직전의 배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다가 잠잠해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거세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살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는 점점 흉흉해지는 가운데 이 풍랑의 원인 제공자인 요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천둥과 번개를 통하여서 또한 바람으로 말씀하고 계시지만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그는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고 뱀이 깊은 곳에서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요나는 기도할 힘을, 힘을 잃었으며 기도하려는 욕망조차 잃어버렸습니다. 이방인들은 기도하고 있지만 요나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요나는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간증을 잃었으며 유익을 위한 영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폭풍이 일어난 원인 제공자인 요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타락한다는 것이 얼마나 슬프고 무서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내하고 참으시며 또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선원들에게 하나님의 거센 풍랑의 이유가 요나 자신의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바다는 요나의 고백에도 불구하고 잠잠하여지지 않습니다. 십일 절은 바다가 점점 거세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바다에 큰 바람을 보내셨으며 선원들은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하여 배에 실린 물건들을 바다에 던졌습니다. 이제 요나가 바다에 던져질 차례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요나가 자신의 명을 어긴 것을 인식하고 고백하는 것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의 길을 막고 다시 그 걸음을 돌이켜 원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니느웨로 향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자신의 회개를 통하여 환경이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순한 회개를 넘어 행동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죄의 고백에서 시작한 회개가 죄로부터 단절되고 돌아서는 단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회개가 성숙할 때까지 더욱 채찍질한다고 박윤선 박사님은 그 요나서 주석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선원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요나에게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질문합니다. 저들이 던지는 이 질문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 제공자가 문제 해결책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원인 제공자의 책임이 있는 행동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의 행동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요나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배의 모든 사람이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태평스럽게 배 밑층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배의 선원들은 자신의 생명을 구하, 구하기 위하여 노력, 노력을 다하고 있지만 요나는 나 때문이요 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인 제공자로서 문제 해결의 노력이나 책임 있는 행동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선택한 방법은 자신을 바다에 던지는 행위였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믿음이 있는 행동처럼 책임을 지는 행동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나 때문인 줄 내가 안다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이 모든 일에 책임을 지는 방법이 죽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요나가 말하는 나 때문인 줄 내가 안다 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관계를 파악하는 이론적인 지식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상이나 사건을 인격적으로 또한 체험적으로 정확하고 깊이 있게 파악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 있는 행동입니까? 자기의 생명을 포기하는 것으로 이 모든 문제 해결 방법이 결코 되어질 수 없습니다. 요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을 위하여 혹은 선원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습니다. 요나는 이 순간에도 회개할 생각이 없었기에 죽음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이야기의 끝을 알기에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면 물고기가 먹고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겠지. 하지만 요나는 지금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단순히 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포기하는 단순한 자살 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완강하게 거부할 수 있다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요나와 너무 대조되는 무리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죽음 앞에 서 있는 선원들의 모습입니다. 죽음을 선택한 요나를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동분서주하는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흉함으로 라고 기록합니다. 저들은 이 위기를 모면할 다른 방법을 찾기에 급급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악독이 가득한 앗수르의 니느웨라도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요나를 보내셨는데 폭풍의 책임이 요나에게 있음을 알고도 사람들은 요나의 생명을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선지자인 요나는 편협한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부르심에 분노하며 도망하며 죽음을 찾고 있습니다. 선원들은 요나의 말을 무시하고 열심히 노를 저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함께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작 요나는 죽음을 선택했지만 선원들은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 요나가 자신의 불순종 때문에 자신과 함께한 선원들의 고난을 보고도 자신을 낮춰 회개하지 않는 완악한 모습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원들은 결국 요나의 제안 밖에는 해결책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바다에 닿자 언제 그랬냐는 듯 바다는 조용해졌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부르짖는 주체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의 해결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선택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질문입니다. 원인 제공자였던 요나도 아니었습니다. 요나 때문에 죽음 앞에서 배에 탄 사람들이 저들이 이러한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요나의 고백처럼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잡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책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께 부르짖음으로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나 정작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찾, 하나님을 찾기보다 이 땅 가운데서 세상 가운데에서 지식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선원들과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의 모습의 대조가 크게 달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계속 거부하는 동안 선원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앉아서 설교하고 있지만 정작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요나는 요나와는 대조적으로 선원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자신의 주장에 걸맞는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는 요나와 대조적으로 요나의 하나님을 거의 알지 못하던 선원들은 진정한 두려움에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무리들은 저들의 기도를 통하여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제목이 바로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말씀인데, 진정한 신앙의 고백처럼 지금 하나님을 찾는 선원들의 모습이 요나의 모습이 되어져야 될 것이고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모범으로 보여주고 있습니까? 교회 가운데 다음 세대를 향하여 바울처럼 나를 본받아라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요나처럼 말로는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져질 만큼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 삶 가운데 드러난 믿음의 능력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하는 야고보 사도의 부르짖음에 무엇이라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 삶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능력의 삶인 줄 믿습니다. 선원들은 여호와께 기도한 후 요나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요나가 말한 대로 바다는 곧 잠잠해졌습니다. 요나와 하나님의 갈등으로 빚어진 사건이었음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랍비 시몬이라는 유대인 주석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사공들이 요나의 발목을 바다에 담그니 파도가 멈추었다. 그들이 요나를 배 안으로 거두어들이니 풍랑이 다시 시작되었다. 그들이 요나를 다시 배꼽 깊이로 바다에 담그니 풍랑이 멈추었다. 그들이 요나를 다시 배 안으로 거두어들이니 거센 풍랑이 다시 시작되었다. 그들이 요나를 목 깊이로 바다에 담그니 풍랑이 멈추었다. 그들이 또다시 요나를 배 안으로 거두어들이니 풍랑이 거세졌다. 그들이 드디어 요나를 바다에 깊숙이 던지니 풍랑이 순식간에 멈추었다. 풍랑이 멈춘 순간 선원들이 여호와에 대한 심적인 두려움은 풍랑이 처음 왔을 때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선원들은 하나님께 제물도 드렸을, 드렸습니다. 유대인의 성경 해석집이라 말할 수 있는 미드라시는 선원들이 곧바로 배를 욥바로 돌렸고 배가 항구에 도착하자 그들은 즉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방인 성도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다에 던져진 요나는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사명으로부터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계략을 절망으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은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시고 그 물고기는 요나를 삼 일간 자기 뱃속에 넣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마른 땅으로 뱉어내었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훈련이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나의 물고기 사건을 통하여 그의 죽으심을 예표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이 완전한 죽음의 시간이었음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스올의 뱃속, 스올은 죽은 자들이 가는 처소 혹은 무덤을 뜻함으로 영적으로 형벌과 고난의 장소임을 요나서 이 장 이 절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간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의 모습입니다. 삼 일간의 어두움 속에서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보았을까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불순종했던 시간들, 그 순간들을 회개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두 번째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 두 번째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만 합니다. 처음 믿는 순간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잃어버렸던 그 은혜의 시간들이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주시는 두 번째 은혜를 부여잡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요나처럼 하나님께 두, 하나님께서 주신 두 번째 은혜의 시간들을 아멘으로 받으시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하여 도망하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을 몰랐던 선원들은 자기의 생명을 쥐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께 부르짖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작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야 될 요나는 침묵하고 잠들어 있을 그때에 우리의 모습들 속에 이러한 요나와 같은 모습은 없는지, 아니 우리 안에 생명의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선원들과 같은 간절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두 번째 기회를 믿음으로 소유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소망하오니 그 은혜 안에 뜻 안에서 우리를 이끄시고 그 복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